안녕하세요. 습관닥터티비 꾸꾸박사 박금칠 원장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분은 누구실까요? 아, 이분도 유명하신 분이래요. 베이컨입니다. 여러분, 베이컨이라고 해서 또 먹는 생각 버리십시오. 이 훌륭하신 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쉰여덟 번째 시간 베이컨을. 자, 이분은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 아는 것이 힘이다. 복수할 때 인간은 그 원수와 같은 수준이 된다. 그러나 용서할 때 그는 원수보다 위에 있다. 베이컨은 잉글랜드의 영국의 대법관, 철학자, 과학자예요. 기존의 아리스토텔레스의 연역적 방법론을 부정했어요. 자연에 대한 관찰과 실험을 통해 과학적 사실을 점진적으로 구축해 나가야 된다는 귀납적 방법론을 체계적으로 제시해서 고전 경험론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어요. 경험론을 그러니까 창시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분은 또 어떤 정말 멋진 얘기를 했는데, 자기 개발에 있어서 독서, 토론, 쓰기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명언이 있어요. 독서는 완성된 사람을, 토론은 준비된 사람을, 글쓰기는 정확한 사람을 만든다. 아, 이런 멋진 명언을, 아, 대단하죠. 자, 이십 세기까지는 정말 우리 베이컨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정말 아는 것이 힘인 시대였어요. 아, 베이컨 그러니까 자꾸 침이 넘어가서 그래요. 내가 지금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요. 점심때가 됐는지. 자, 아는 것이 힘인 시대였어요. 인터넷이 발명되고 손안에 핸드폰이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 전까지는 성공의 비책이나 건강과 행복의 막 시크릿 이런 것들이 시크릿이라는 이름을 붙어가지고 일부 사람들의 전유물이었어요. 자, 지금은 어떻나요? 스마트폰만 톡톡, 이 손만 몇 개만, 요즘은 또 손 치는 것도 귀찮다고 말로 그러니 하고 부르면 얘가 나와요. 이야, 대단하죠? 점점. 자, 이런 비책이 그냥 말로 부르면 나타나서 뚝 깔려주고 있어요. 자, 정보의 홍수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아는 것이 힘이다에 더해서 지혜로운 정보 선택과 실천력이 성공과 실패를 결정하는 그런 시대로 바뀐 거죠. 자, 감사는 사랑의 고귀한 표현법이요, 용서는 사랑의 훌륭한 실천법이라고 해요. 세상 사람들의 스승으로 불리기를 원했던 석가모니 부처님, 아, 또 나오셨네요. 석가모니 부처님 맨날 인용하네요. 제자들이 질문에 이렇게 말했어요. 아, 이거 참 멋있는 말들을 많이 하셨어요, 이분도. 상대가 화를 내거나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똑같이 화를 내면 세 가지 잘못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상대가 화를 냈을 때 내가 화를 내면 그 세 배로 잘못하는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어떤 세 배인가요? 첫째 잘못은 화를 낸 나 자신에 대한 잘못된 행위다. 화를 냈으니까 자기에게 잘못했죠. 자기 몸과 마음에다. 자, 두 번째는 내가 화를 받아서 돌려줘서 상대에게 화를 낸 거. 그러니까 상대가 또 화를, 내가 화를 냈으니 저 사람도 화를 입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것도 잘못시킨 거예요. 화를 전파시켰잖아요. 자, 세 번째는 뭐냐? 화를 보고 듣고 있는 세상과 우주 만물을 오염시켰으니 창조주 하늘에 대한 잘못이다. 너는 그냥 듣고 말았으면 될 일을 그거를 갖고 네가 또 화를 내므로써 너는 진짜 더 나쁜 사람이 됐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용서에 대한 얘기는 참 이런 훌륭한 분들의 얘기를 또 들어봐야 되겠어요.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냐요? 제자들이 말할 때 용서는 몇 번이나 해야 됩니까? 이랬어요. 그러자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예 용서하라는 얘기죠. 뭐 무슨 뭐 생각하고 따질 거 없이 일곱 번씩 일흔 번 몇 번을 해야 되나 이 곱하기 하고 그러지 마세요. 그냥 용서하라. 그거 언제 다 하고 있겠어요, 그 용서를. 자, 그러면 말로만 하셨느냐? 아니죠. 그분은 진짜 사랑과 용서를 실천한 위대한 사랑 배달부였어요. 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자기를 돌아가게 하는, 죽게 하는 그 사람들에게 저들은 모르고 하는 일입니다. 주여 그들을 용서하소서. 이거보다 더 큰 용서하기 쉬울까요? 자신을 모략하고 죽이려는, 죽이고 있는 그들마저 용서하라고 하고 떠나셨어요. 하늘은 누구에게나 최종 판결은 삶의 마지막까지 기다려준다고 합니다. 그 우리가 중간에 데려가지 않잖아요. 근데 우리는 상대나 세상의 크고 작은 일들을 자기 마음에 조금만 안 들면 틀렸다고 화내요. 그리고 자기 기준으로 또 원래 그런 애 판결까지 막 내려요. 무서운 심판관들이죠. 자, 그리고 더군다나 비, 바람, 날씨만 좀 자기 마음에 안 들어도 하늘의 일마저 자연의 일마저 불평하면서 아이 비도 오고 바람 구르고 살아가고 있어요. 자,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용서는 언제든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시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자, 오늘의 명언, 내 삶의 등불이 되어주고 있는 백한 가지 명언 오십팔 번째 베이컨의 명언은 너무 맛있고 오늘 몸과 마음이 다 따뜻해지고 배불러지죠? 자, 아는 것이 힘이다. 복수할 때 인간은 그 원수와 같은 수준이 된다. 그러나 용서할 때 그는 원수보다 위에 있다.
아는 것이 힘이다. 복수를 할 때 인간은 그 원수와 같은 수준이 된다. 그러나 용서할 때 그는 원수보다 위에 있다.
습관닥터티비 행운의 구독자님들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행운의 구독자님들 구독, 좋아요 덕분에 감사합니다.